로마서 삼 장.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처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음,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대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clears throat> 그가 공연히 칼을 가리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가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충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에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씀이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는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음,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에겐 두려워하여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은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을 가운데 다 들어있느니라. 음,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clears throat> 자다가 깰 때 음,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워졌음이니라. 밤이 되고 낮이 가까워졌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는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거나 호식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